곰은 이번 거 그냥 금구사 한다고 전 편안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쟨 다시 안 될 것 같아요.
고개
네.
목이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까비. 그쵸, 낮져밤이는 확실히 좋긴 하죠. 갑시다. 2반이고요. 오케이. 고주가 밀릴 것 같진 않고 캐릭터가 좀 다양하긴 하네요. 평소에 못 봤던 캐릭터 위주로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준비는 된 것 같네. 행운을 빌어.
작업할 때는 방해하지 마시길.
반창고는 그냥 들고만 있을게요. 예전보다 확실히 쓰기 편해졌으니까.
고개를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이바? 밀기는 밀어요?
마
템 있나 혹시?
고개
눈에 불 튀었네요.
마 목이
큰 거 있나 이 사람? <laughs> 잠깐만.
고개를 살짝 들어.
빼셨네요. 아, 큰 거 없는 건데 저런 거면 좀 쉽지 않네요. 저건 진짜 패기롬이신 건데? 대단하신데? 공장수로 아니고 저건 진짜 완전 목숨 걸고 하는 행동이네요. 그러면? 작은 게 있을 수도 있었기는 했겠는데 저거는 리스펙하긴 하네요. 삥 나면 본인이 죽는 거라. 3레벨 찍으셨고
마
밀만 하고요. 계속 오시네.
목
그냥 밀게요. 이거 뭐 밀릴 일도 없고.
목 마
대체 경영화 때문에 방어력도 차이가 나서 저는 1의 이바보다 블서의 이바가 더 이쁜 것 같아요.
고개를 살짝 들어.
대부분 캐릭터가 블서가 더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바가 유독 더 확실히 눈에 많이 띄어가지고 그죠? 쌍칼 밝게 안 나오네요. 일부러 커피콩도 안 찍고 있는데 나왔다.
오케이. 등대 가서 파밍해주고. 등산로 소란이고요.
목,
사나?
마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마,
악연이 깊네요 이 사람이랑.
누군가가 사망했어.
고생했습니다. 이바님 죽으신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닉네임이 아까 달랐죠? 배터리랑 라이터랑 뽑아갈게요. 채템은 다 날라갔고요. 고조가 충성소란이고. 물은 더 마시면 안 돼요. 정화수 때문에. 두 개가 커트라인이고요. 그래도 카레가 하나 있어가지고 다행이긴 하네요. 그나마 다행이다. 토스란이고 요지랑 절소란이고요.
목,
해킹이고. 안 빼시면 킬이요?
첫 번째 금지 구역이야.
아, 109 됐고요. B등급. 근데 저도 이번 판 숫자가 되게 잘해가지고 이바님의 B등급이지 않을까요? 이바님 살아계시면 B등급 충분히 찍으실 만한 것 같은데. 이바님은 상관이 없어요. 후반에 제가 책임질 수 있어서. 죽으셨네요. 고생했습니다. 이연발사 하셨네. 이번 판은 템파밍에 시간이 꽤 걸릴 판일 것 같습니다. 꽤 걸리겠네요. 그리고 고철이랑 철사 좀 먹고. 네, 그렇긴 해요. 저도 그래서 초코파이 상자로 웬만하면 굳이 가고 카레가루를 좀 챙기려고 하는 편이긴 한데, 이 템포를 빠르게 당기려면 아무래도 카레를 스킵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목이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네, 저도 맘 같아서는 맨날 초코파이 <laughs> 상자로 쏘고 싶은데 이게 참 이게 사람 이게 상황이 원하는 대로 안 되더라고요. 저도 맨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상자 가면 확실히 효율이 잘 나오잖아요.
고개를
확실히 그건 팩트라서 진짜 그럴 때마다 좀 가슴이 아픈 것 같아요. 아까도 정말 눈물을 꽉 머금고 썼는데 정말 뭔가 상황이 되게 답답했던 것 같습니다. 초반에 카레를 안 가거나 카레 쓰기 전까지는 아무래도 불가피하게 초반 스템이라고 하면은 이제 초코파이밖에 없다 보니 쓰는 경향도 좀 있기도 하죠, 사실. 망치랑 올라갈게요. 저도 상자가 확실히 나이스긴 한데 상자가 짠, 그러니까 고주가에서 이론적으로 두 셋을 만들고 가면, 그러니까 4개죠, 총합 개수가 4개 만들고 이제 후반 중후반 때 상자 쓰기가 되게 좋아서 곰골라 되기 전에 방템 올릴 거 올리고 상자 한두 개만 뽑아가서 가도 진짜 일방적으로 이득을 많이 보잖아요.
마, 말을 안 듣는 손님.
그래가지고 저도 상자는 웬만하면 중후반용으로 쓰긴 쓰는데 이게 언제나 얘기하지만 상황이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교 가서 상자 얻으면서 토시 같이 얻을게요. 머리는 빨리 나왔네요. 근데 이거 채템이 없어가지고 원래는 뜸을 있어서 탄약도 얻을 수 있긴 한데 상자 하나만 먹고 갈게요. 구상으로 하나 때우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이번 판은 제가 좀 철저히 준비를 안 하면 템포가 좀 말릴 것 같은 느낌? 모사소란이고요. 개인적인 그런 삘이 드는 판이에요. 네, 모사소란이고요.
목,
진짜 나이스. 그래도 어떻게 다행히 조금씩 조금씩 템은 올라가고 있긴 한데 제 처방서 있을 거아요? 나오긴 했네. 완성하고 원석까지 뽑아가면은 그래도 그나마 템포 조금 유지한 정도일 것 같아요. 네. 쇠고기 나쁘지 않아요. 탕약 또 나쁘지 않고 챙기고 일단 숙련도 때문에 곰골리안 뛸 겁니다.
두 번째 금지 구역이야.
젠댕고 넣고 고생해서 공부 다 하셨고요. 고릴라 일단 무조건 위쪽 고정이네요. 확인했고 계시고 슬렁과 총성.
고개,
저 소리는 아야님은 일단 당장은 고릴라 뛰어올 가능성이 없다는 얘기죠.
목이 드러나. 마,
바로 박을게요. 다리 부사.
고개를 살짝 들어.
까비. 저거 박았으면 킬이었었을 텐데. 이러면 공장 확정이고요. 확인했고
목이,
교회 소란이고요. 소란도 나이스 타이밍. 제 쪽에 어그로가 좀 덜 쏠리긴 하겠네요.
고개,
까비. 아, 그냥 컴백 박을걸.
목이 드러났군.
요건 까비.
목,
오히려 컴뱃이 아야님 같은 좀 센 사람 밀기에 좀 좋기는 해서 오히려 네 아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고개를
결과를 봐야겠지만. 좀 나이스. 그리고 머리 올라갈 거 좀 챙겨주고. 곡괭이 나이스. 대부분 원석이 먼저 나오는데 곡괭이 나오는 경우는 좀 희귀하긴 하네요. 그죠? 일단 감피 없고 원석 없고 쇠사슬 얻으면 머리까지 완성이고요.
마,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컴뱃은 되는 대로 바로바로 바로바로 시킬게요. 머리랑 그리고 쇠사슬 하나 얻고 가슬 아이고
말,
리플이고요.
말,
반격까지. 와, 반격은 좀 빡세긴 하네요.
목이 드러났군.
그냥 슬론가 가서 라이터 얻으면서 다시 볼게요. 이분도 빼시긴 하셨는데 만날 수도 있어요. 안 만났네. 솔직히 내심 좀 만나게 바란 것도 있긴 한데 만나면 제가 이기니까. 고주가 소란이고요. 고생했습니다. 유키님. 유키님 근데 좀 많이 말리셨던 것 같아가지고 죽는 거 이해는 되고요. 많이 말리셨던 것 같아서 오일이랑 머리 완성이고요. 찌르기 갈게요. 근데 제 생각에는 저분 뭔가 트랩 소리신 것 같긴 한데 25 때리고
목이, 고개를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마,
그냥 하나요? 아, 아니죠? 이거 희진까지 마셨는데 그냥 하시는 줄 알았네요. 무빙이 약간 느리시길래 이걸 그냥 채템 먹고 굳건히 버팅기면서 하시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네요. 깜짝이야.
고개
저거를 한다는 건 정말 강심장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혹은 이제 저한테 원한이 있거나 혹은 채템 먹어가면서까지 저를 견제할 만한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니까. 이번 판 템포 좋아요. 뭐 어떻게 잘 됐네요. 이바님 덕분에 어떻게 뭐 수작도 잘 땡겼고 이바님도 죽으셨고 결론은 네. 또 총성이고요. 오랜만에 개인적으로 템포 되게 약간 만족할 만한 판 나온 것 같아요.
목
다니엘이 좀 그건가? 몸에 잘 맞나? 올라가고 이거 대보탕 다 만들고 위클 뛰러 갈 거예요. 위클 제가 무조건 먹어야 돼요. 채템도 든든하기 때문에 엔간하면 뺏길 일 없어요. 트랩솔이란 변수도 죽어버렸고 이거는 세템으로 쓰겠습니다. 근데 이거 밤다니엘이라 스태미나 생각보다 많이 안 딸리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래도 갖고 가고 트랩솔이 죽긴 죽었지만 그래도 조심 한번 해보고요.
내가 갚아줄 시간이군.
밤다니엘 최대한 컴뱃 쓸게요.
목
일단 찌르면 킬을 한번 찔러볼게요.
마 상한 부분은 잘라내야지.
까비. 여기 있네요. 오케이. 1등 하시면 이럴 때 단세 한번 하시죠.
마
1위 할 때는 한번 <laughs> 봐야 될 것 같아요. 반격이라 좀 느리게 때릴게요. 아 지금 반격 쓰셨네. 까비. 이거 한번 보고 때릴걸.
목이 드러났군. 고개를 <laughs>
다니엘 한번 우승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1위도 약간 저거다 보니까.
고개
제가 옆 동네들은 암살 잘 안 하다 보니까.
목이 드러났군.
<coughs> 근데 다니엘은 <coughs> 나중에라도 위에서 한번 하긴 하겠네요. 네. 이번에 뭐 한번 기회 돼서 한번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잡아하고요. 이거 성피 좀 뽑아야 할게요. 이거 그 롱기 갈게요. 다른 아이솔님이 시체 있는 것만 좀 많이 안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아이솔이면은 뭐 굳이 트랩솔 아니더라도 챙겨가는 건 거의 국룰이라. 완성해주고 숲 충성소란이고요. 아까 위클 보러 왔나보다.
고개를
컴뱃 그냥 제가 봤을 땐 저 강화 컴뱃 안 맞으실 것 같아가지고 나이스.
마
그냥 때릴게요. 제가 봤을 땐 이거 컴뱃 그냥 때려도 괜찮을 것 같아서 웬만하면 한방대 노리는 게 좋기는 한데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비올의 끝판왕도 아니거니와. 올 두 개. 근데 이거 가져갈 만한 공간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까비. 해킹 한번 하시나?
목이 드러났군.
해킹도 하시면 제가 웬만하면 해킹 막는 것까지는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롱기 완성이고요. 근데 이거 좀 빨리 만든 거라 반판할 수도 있어요. 제가 반파 하도 많이 내가지고 솔직히 장담을 못하겠어요. 이거 안 낼 거라는 보장이 없어서.
고개를
일로 가면 보러 갈까요? 늦은 타이밍이긴 한데 있으면 나이스고. 아야님이나 현님이 잡아가셨을 것 같기도 한데 이거 다 밟고 쉽지 않네요.
말,
세팅 많으니까 그냥 감안하면서 할게요. 괜찮을 것 같아요. 가드 나이스. 수작이라서.
목,
세알 나이스. 곰은 이번 거 그냥 금구사 한다고 전 편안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젠 다시 안 될 것 같아요. 뱀
목이 상한 부분을 잘라내야지.
까비 4금구 됐고요. 구상 뽑으면 되거든요. 구상 뽑고 그냥 템포를 늘립시다. 뽑고 후라이팬에서 스크램을 만들게요. 지금 채템이 큰 게 없어도 돼서 데미지가 세가지고 다른 분들 약하신 것도 있고 뗄 때까지 안 때릴게요.
목이 말을 안 듣는 손님이군.
반격 빼는 게 이게 제일 확실해서 뭐 도망가신 거더라도 안 때렸으면 계속 무빙 치실 거라 최대한 현우님은 대기할게요. 그냥 해도 제가 손해보는 거 없어요 딱히. 어차피 데미지 세게 누르는 건 저라서. 밤 때 이득 뽑고 다 챙겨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밤 빠지고 났을 때가 좀 편해서.
말,
괜찮나요? 지금 소란한 쪽은 제가 웬만하면 다 찌르고 다닐 거예요.
고개를,
장식이 애초에 없으셔서 밀만하겠다.
말,
이중대 조심.
고개를 살짝 들어.
이거는 리필 좀 할게요. 그니까 체인지 할게요 이걸로. 컴백 꽂고 까비.
상한 부분을 잘라내야지. 말을 안 듣는 손님이군.
교회 한번 가볼게요. 아까 교회도 소란이었었죠? 네.
목,
까비. 트래킹한 건 아니고 소란 때문에 간 거예요? 소란 다시 가봅시다. 빵주 찾으시는 것 같거든요.
목이,
절에 있을 수도 있어요. 빵주 같은데?
말,
까비. JP님 트래킹은 아닌데 트래킹이 자꾸 자연스럽게
고개,
15렙 찍었고
고개, 목이 드러나.
까비. <clears throat> 터널이랑 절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으니까 여기 좀 자주 돌아다닐게요. 한 번 더 돌아다니고 없으면 딴 데 돌게요.
목이,
빵 잡았고 빵을 제가 좀 가져갈게요. 일단 그냥 들고 있어야겠다. 이거 제가 봤을 땐 거의 빼박빵주인 것 같아서 네. 견제용으로 갖고 있고.
고개, 고개를, 고개를,
고생했습니다.
더블 킬.
뭐 일단 팬이신 거는 감사합니다. 네, 게임 할 때는 이제 <laughs> 게임에 약간 집중해 주시면 좋겠다는 마인드가 좀 들긴 하는데 일단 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나중에 보실지 모르겠지만 네. 마음은 감사합니다. 마음은 감사해요. 저는 게임할 때는 웬만하면 게임에 집중. 오케이 오케이. 임티만 쳐줘도 돼서 좀 참을게요.
말을 안 듣는 손님이군.
다른 분들을 위해서라도. <clears throat> 빵 하나 가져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저게 맞죠? 저거는 다른 분들에 대한 이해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걸 좀 민감해서 아무튼 네, 뭐 좀 가차 없는 것 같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나중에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잡아가고 오히려 제가 팬이라고 덜 때리면 그것도 웃긴 얘기라. 한 것으로 아니고요.
목이
컴백 받고 까비.
말을 안 듣는 손님이군.
이번판은 진짜 잘 운영하고 있네요. 더할 나위 없이 깔끔하네. 레녹스라서 연못 갈 수도 있거든요. 컴백 그냥 계속해서 박아야겠다.
고개를 상한 잘라내야지.
되겠죠 그냥. 해킹 시도? 오. 4명. 해킹 오면 위험한 건 맞긴 하거든요. 뭐 이게 뭐 꼭 뭐 이게 넉넉히 볼 만한 환경은 아니고 보고 막을 수 있으면 막고 아니면 뭐 고생했습니다.
고개
해킹 하셨고요.
대단한걸?
고개를
어? 잠깐만, 이바님 살아 계셨네요? 아닌가? 근데 닉네임 이바 닉네임 아닌가?
목이 드러나
까비. SS. 어? 왜 아까 죽었다고 생각했지? 킬로그램 잡았나? 먹을게요 그냥.
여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
해킹 하셨네요?
어머, 연구소까지 들어와 버렸네.
오. 막아봅시다. 남은 사람이 JP랑 아마, 잠깐만요. 인원 좀 볼까요? 아, 현우는 할만하네. 이게 반격이라서 제가 좀 텀을 오래 볼 건데, 근데 이거 뺏겨도 사실 뭐 현우 입장에서 할 게 없어서 라이트 좀 버리고 올게요. 이거 담배 뽑을 거고, 네, 여러 가지 뽑을 겁니다. 김밥도 올라가고
목이
엄청 세가지고 까비.
드러나
컴백 먹고 좀 아쉽긴 하네요. WS 찍은 거면 정말 잘 찍은 거라 잘 컸네요. 다행입니다. 오히려 이바님이 초반에 시작해주신 거 덕분에 성장을 이 정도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할 정도로 너무 잘 커서
말
원래 끼고 하는 게 좋거든요.
목이 드러났군.
계속 try 하려고 하실 거예요. 반격
목이 드러났군.
템포를 좀 꼬아볼까요?
고개를 살짝 들어.
지금?
상한 잘라내야지.
오케이.
목이 드러났군. 고개
해킹 꽂는 거 조심.
말을 안 듣는 손님이군.
까비. 이거 바이타 좀 버리고 올게요. 바이타도 쓸데없겠다.
고개를
다리 부상은 쉽지 않네요.
목이 말을 안 듣는 손님이군.
까비. 담배 있으니까 딱히 상관없긴 한데.
고개
까비. 아, 근데 채팅 먹었다는 거 꼰다는 얘기는 아니고.
목이 목이
고생했습니다.
2명 남았어.
안 먹으면 안 돼.
조금만 더 힘내자.
끝났네요. 일단 JP님도 해킹은 더 못하시고. 다음 공구가 문제는 그거라.
일곱 번째 금지 구역이야.
어디죠? 슬런가? 여기서 해킹을 꽂아야 JP가 우승하고 아니면 끝이에요. 1대1이어가지고.
고개를
끝났네.
고개.
고생했습니다. 우승했네요. 오랜만에 진짜 깔끔하게 우승했네요. 와, 한풀이 할 정도로 진짜 깔끔하게 우승했네. 고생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이 걸작을 영원히 지킬 수
구름님 어서오세요. 룰라 좋은 밤이고요. 잘 끝났네요. 다행이다. 이번판은 진짜 잘 끝났다. 고생했습니다. 와, 딜량도 진짜 야무지게 나왔네요. 다니엘이 정답인가봐요. 다니엘이 왜 이렇게 승률이